안녕하세요. 오늘은 넷플릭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화제의 애니메이션 K-POP 더몬 헌터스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K-POP 아이돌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 음악과 판타지가 어우러진 독특한 작품인데요. 과연 어떤 매력이 전 세계를 사로잡았을까요? K-POP 더몬 헌터스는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하고 넷플릭스에서 배급한 판타지 뮤지컬 애니메이션입니다. 감독은 한국계 매기 강 그리고 크리스 아페란스. 2025년 6월 20일 공개되자마자 글로벌 탑 순위에 올랐고 K-팝 팬들뿐 아니라 애니메이션 팬층까지 폭넓게 사로잡았죠. 이야기의 주인공은 걸그룹 헌트릭스. 낮에는 화려한 무대 위 아이돌이지만 밤이 되면 악령을 사냥하는 데몬 헌터로 변신합니다. 인간 세계와 악령 세계를 구분하는 혼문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내는 것이 이들의 임무죠. 주인공 루미는 목소리를 잃어가는 위기를 겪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합니다. 여기에 경쟁 그룹 사자보이즈가 등장하면서 갈등은 더 깊어지고 결국 아이돌 경쟁과 데몬 전투가 겹쳐지며 거대한 클라이맥스로 향합니다. 루미는 팀의 중심 보컬이자 내적 갈등을 가진 주인공. 목소리를 잃는 위기와 정체성의 혼란이 극의 핵심입니다. 헌트릭스 멤버들은 단순한 조연이 아니라 각각 개성 있는 능력과 성격을 지니며 팀워크의 상징으로 그려집니다. 사자보이즈는 단순한 경쟁 그룹이 아니라 악령과 연결된 비밀을 가진 존재들. 아이돌 경쟁 구도를 판타지 세계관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낸 장치입니다. 이 영화의 백미는 단연 음악과 무대 연출입니다. 실제 K-팝 뮤직비디오를 보는 듯한 카메라 워킹, 화려한 의상, 퍼포먼스는 보는 이들을 압도하죠. 특히 OST곡 골든 테이크다운은 스토리와 감정을 동시에 전달하며 극적 긴장감을 끌어올립니다. 비주얼적으로는 전통 문양, 도깨비, 무속 의식 등 한국적 상징이 아이돌 무대와 결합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단순히 K-팝만 전면에 내세운 게 아니라 혼문, 도깨비, 무당 같은 한국 전통 문화 요소가 세계관의 뼈대를 이룹니다. 특히 무속의식 장면이나 민화 문양이 애니메이션 비주얼로 재해석되면서 한국 문화의 신비로움을 글로벌 관객에게 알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단순히 아이돌과 악마의 대결을 다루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정체성의 혼란, 팀워크와 연대, 무대 위 화려함 뒤의 희생이라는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루미가 목소리를 잃어가는 과정은 아이돌이 겪는 소모와도 닮아 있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과정은 청춘의 성장 드라마와도 연결됩니다. 즉, K-POP 더몬 헌터스는 아이돌 판타지와 동시에 자신을 찾고 극복하는 이야기를 담은 성장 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개 직후 넷플릭스 글로벌 탑10에 오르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한국 전통 판타지를 K-팝과 결합한 점이 신선하다, 뮤직비디오와 영화의 경계를 허물었다는 반응을 보였죠. 국내에서도 아이돌 팬덤은 물론 일반 관객까지 몰입할 수 있는 완성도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K-POP 더몬 헌터스는 한국 문화와 K-POP, 그리고 글로벌 대중성을 절묘하게 결합한 작품입니다. 아이돌 판타지를 즐기고 싶은 분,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색다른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은 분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영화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희망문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